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바로 오가노이드 사이어스, 사이언스입니다. 자, 지금 이 오가노이드 사이언스 같은 경우 오랜만에 주가가 크게 한번 치고 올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자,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 오늘 6.67% 가량 상승 마감이 나왔죠. 자, 근데 이 종목 장 초반에는 장중에는 12.91% 가량 상승이 나왔었습니다. 하지만 보시다시피 기타법인과 그리고 개인이 대량의 매도 물량들을 쏟아져 내우면서 지금 크게 좀 눌리는 모습을 보여줬다라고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지금 이 오가노 사이언스 같은 경우는 이제 관련돼 가지고 이제 호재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 세계 최초 일단 오늘 같은 경우는요, 세계 최초. 백모 메커니즘 규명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예, 탈모 모델 연구 관련해서 최고 권위 어워드를 수상을 했다 라는 소식들이 들려오면서 지금 오늘 좀 급격하게 좀 상승이 나왔는데 자 지금 이 오가노이드 같은 경우는요 좀잘 체크해 보셔야 되는 게 뭐냐면요 지금 정부에서 정부에서 이 오가노이드 사업을 좀 장려를 하고 그리고 또 그 시장을 조금 더 키우겠다라는 내용들의 뉴스들을 좀 주목을 하실 필요가 있겠는데. 자, 지금 이 오가노이드. 사이언스가 맨 처음에 이때죠 이때 상승세가 나올 때왜 나왔는지 를 한번 잘찍어주셔야될것 같아요. 자 지금 글로벌적으로 동물 대체 시험을 이제 폐지를 하고 있고요. 하려고 하는 액션들이 나오고 있고 지금 이재명 대통령 또한 공장에서 이제 오가노이드 시장 확대 관련된 내용들이 좀 있다 보니까 그 관련돼서 이제 쇠 기대감으로 인해서 주가가 크게 상승이 나왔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그 이후에 그 관련된 모멘텀들이 좀 잠잠해졌는데, 이제 이 오가노이드 사이언스 같은 경우는 개별 모멘텀으로 다시 한번더 상승이 나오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근데 일단은 이 오가노이드 사업 같은 경우는요, 이 오? 대한민국 뿐만 아니라 글로벌적으로 굉장히 좀 많이 지금 정, 글로벌 기업 기업들 뿐만 아니라 이제 정부에서도 국가에서도 지금 굉장히 좀 관심을 많이 갖고 있고요. 그리고 또 지금 동물대체법, 대체 시험을 이제 폐지를 하려고 하는 액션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사업 부분은 어쩔 수밖에 없이 이제 커질 수밖에 없는 구조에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오가노미드 사이언스 같은 경우는요, 미국 아, FDA, 타일러 프로그램에 이 오가인, 오가노이드 인오가 기반의 약물 흡수도 평가법을 제출을 하는 등 진짜 개별적으로 이제 굉장히 좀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는 모습들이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좀 주목을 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자 일단은 오늘 같은 경우는 개별 모멘텀으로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윗꼬리가 좀 자주 달리는 모습들을 보여줬기 때문에 어이 종목 같은 경우 내일 많이 들어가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이제 시초가 흐름 보시면서 지금 적정한 5에서 10% 수익권 안에서 좀 움직이시는 게좀 낫지 않을까 라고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우선 거두절미하고 블룸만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 이 지금 오가노이드 사이언스 관련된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이 영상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건데 자 일단 최근 들어서 이 오가노이드 사이언스 관련된 문의 문자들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 제 정보를 좀 받아보셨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수익실을 제대로 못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들어 하다 보니까 지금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 자 사실 이 주식 정보라는 게 별거 없습니다 모두 다 아시다시피 이세력들의 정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이세력 정보 같은 경우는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고급 정보 중 하나죠 자 현재 이 오가노이드 사이언스 같은 경우 정말 다양한 이슈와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이슈들과 차트보다는 사실상 이세력들의 움직임이 제일 중요하다 이세력들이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올리고 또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내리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이수익률이 크게 좌지우지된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식 하시는 분들 중에 이 세력들 때문에 상당히 힘들어 하시고 답답해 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권가 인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부 기자까지 싹다 총동원을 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진짜 어렵게 좀 돈을 주고 좀 구해왔는데요. 제가 먼저 해당 자료를 확인해본 결과 현재 이 오가노이드 사이언스 같은 경우는요. 아직까지도 시장에 밝혀져 있잖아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호재들이 좀 많이 남아있었습니다. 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속 시원하게 영상에서 오픈을 해드리고 싶지만 엠바고가 걸려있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다 보니까 조심스러운 사인건 맞는데요. 자 그래도 이번만큼 여러분들 큰 수익 제대로 맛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죠. 0 1 0 2 7 8 9 8 1로5 가노라고 딱세 글자 문자 보내시면요. 해당 자료 절대 검정력을 하나 없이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으니까요. 이 자료 필요하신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오 가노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놓주시면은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프로 무료 정보 받고 대박 나세요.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100% 무료 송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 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은 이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이네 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집중 공략해드리겠습니다. 라오 이렇게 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세 번째 질문 주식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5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5년이 없네요 자 일단 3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정도 되냐 저는 30대 후반이니까 이제 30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투자 관련 방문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받는 것보다 내가 1대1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님과 상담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 볼수 있다라는 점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도 진짜 확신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 답변 드린다 지금 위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 010하고 2757에 그리고 9181딱 적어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 해주면은 끝이다 되게 이 해당 구글 폼 링크는 더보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주기 좀 꺼려지신 분들은 이 구글 폼 이용하셔가지고 도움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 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 번만 해주시면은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581로 목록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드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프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 말씀만 해주신다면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 1 0 2 7 5 7 9 1 8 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